선생님께서는 이제 사업을 하시니까 이제 매 순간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직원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내가 맞다라는 생각을 자꾸 하면서 사람들에게 얘기하게 되죠. 근데 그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경험을 해보고 이 회사를 전체적인 사장의 입장과 일하는 사람들의 입장은 전혀 달라요. 나는 이게 목숨과 같은 일이고요. 일하는 사람들은 일하다가 그만두면 끝이에요. 나는 올인해서 있는 거예요. 이제 100세 시대 아닙니까? 앞으로 살아가야 될 시간이 얼마나 많아요. 퇴사 후의 삶이 이제 진정한 삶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내 주장을 하다 보니까 내가 맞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이제 그걸 본인이 아시는 거잖아요. 저는 그게 긍정적이라고 봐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선생님이 우주의 힘과 이 세상의 모든 에너지로 해서 내가 끌어당기고 열심히 한번 뭔가 터트려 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 우주와 똑같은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이해되십니까? 자, 내가 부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어요. 하나님에게 기도를 해요. 근데 나는 하나님과 마음이 달라요. 하나님 아버지 하면서 자식이 아버지와 같은 마음을 안 내고 있다라는 거죠. 우주와 똑같은 마음을 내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인과를 뿌리는 일이에요. 선생님이 우주의 기운을 받고 또는 하나님, 부처님의 기운을 받으려면, 복을 받으려면 선생님이 복을 짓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돌아와요. 태양계가 지구가 있잖아요. 달과 태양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 지구는 멸망합니다. 한순간도 태양이 우리를 비추지 않고 달의 기운으로 이 파도가 치잖아요. 안 그러면 바다에 있는 생물 다 죽어요. 오염돼서. 이 모든 게 거리를 두고 멀리 있지만 다 우리 지구에 엄청난 선한 영향력, 이걸 선업이라고 하는데 선업을 짓고 있어요. 누가? 태양과 달이. 근데 태양은 조건 없이 비추잖아요. 나쁜 사람이든 좋은 사람이든 다 비추잖아요. 돈 낸 사람이든 돈 안 낸 사람이든 다 비추잖아요. 내가 우주의 기운을 끌어당기고 우주의 힘을 받으려면은 내가 먼저 우주와 맞춰줘야 돼요. 이걸 우리가 주파수라고 하기도 하고 에너지를 맞춘다고도 표현해요. 자, 선생님께서 손님이 왔어요. 까다로운 손님이 왔어요. 식당에서 뭐 불만이 있어요. 그러면 아, 먹기 싫으면 가요. 이러면 그 사람하고 에너지가 못 맞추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뭐가 맛이 없으셨어요? 아, 그랬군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요리가 좀 짤 수도 있겠네요. 근데 내가 먹으니까 안 짠데? 뭐 입이 좀 별나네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면 그 사람하고 에너지 못 맞추는 거예요. 내가 한 사람이라도 이 한 사람이 태양이라 생각하고 우주라 생각하셔야 돼요. 사람을 그래서 소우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컴플레인이 오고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실험해 보는 거예요. 아, 맛이 그러셨어요? 아, 맛이 좀 짜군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는 뭐예요? 당신을 인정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대화법이에요.
모든 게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렇게 가면 이게 우주의 에너지와 맞는 거예요. 너는 달 인정해줄게. 너는 태양 인정해줄게. 너는 지구 인정해줄게. 각자의 거리에서 중력에 의해서 또는 빛에 의해서 각자의 자리를 다 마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우주의 힘을 키우고 우주의 힘을 끌어당긴다면은 내가 태양의 마음을 내주십시오. 어떻게 비춰? 비춰주는 거예요. 아, 그래요? 태양이 구분하지 않듯이, 아, 짜군요. 종업원들이 어떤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아, 그렇게 힘들었군요. 이렇게 마음을 내주고, 항상 태양의 마음을, 그래야 저는 성공한다고 봐요. 그리고 그 안에는 선생님은 그걸 해도 선생님의 본인의 생각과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절대 흐트러지지 않을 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연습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은 자신의 딱 집념과 선택에 대해서 밀고 나가는 힘은 있는데 주변에 돌아보는 힘은 더 키워주셔야 돼요. 그래야 선생님이 크게 성장할 수 있어요. 지금 이거를 이 마음으로도 하셔도 되는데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우주의 힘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우주의 마음을 내주셔야 돼요. 우주는 불평하지 않아요. 모두를 감사하나요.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말씀드린다면 이 장사라는 것은 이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온단 말이죠. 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기운이 세상의 기운을 끌어당기는 영향을 만드셔야 돼요. 홍보하고 광고 내는 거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예요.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광고하고 홍보하고 이런 거는 그때뿐이고, 그럼 또 다른 또 기업이 돈을 내서 하면 또 더 많은 SNS 그 기업이 또 그 식당에 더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한 사람의 입소문은 이거 달라져요. 한 사람이 우주다 생각하셔야 돼요. 한 사람이 소우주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천 사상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인간이 곧 인내천이 뭐예요? 하늘이라는 거예요. 이게 인내천 사상이에요. 아시겠어요? 인간이 곧 하늘이다라는 거예요. 이 마음으로 장사를 하셔야 돼요. 자, 그 중에는 이상한 사람도 있고 진상도 있어요. 그러면 흘려보내면 돼요. 하늘도 가끔씩 벼락치고 <laughs> 운해가 내리기도 하잖아요. 우박이 내리기도. 그리고 자주 안 와. 그런데 그런 한 사람 때문에 내 장사를 영향을 끼칠 필요는 없어요. 아, 이런 존재도 오는구나 라고 가능하면 편안하게 흘려보내는 게 좋고, 긁어 부스럼 만들 필요가 전혀 없죠. 저는 어떻게 했어요? 53만 명의 구독자가 있는데 제가 하루에 1000개 이상의 댓글이 달리는데 오늘도 댓글 보니까 목소리가 안철수네 이러면서 뭐 저기 무소유 이 사람은 스님이야 목사야 뭐 신부야 <laughs> 이러면서 온갖 댓글이 다 달려요. 비니는 왜 쓰고 있어 더운데 이러면서 바지는 똥싼 바지 입고 앉아가지고 젊은 기 뭘 잘한다고 야 그만해 이러면서 댓글이 엄청 많아요. 그런 댓글이 보면은 진짜 수도 없이 많아요. 정말. 그래가지고 볼 때마다 이까지 이렇게 올라, 툭툭 이렇게. 아, 그러려니 이렇게. 근데 그 사람은 아무도 아니잖아요. 내 식당을 찾아온 손님도 아니고 얼굴 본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저를 보고 1초 만에 그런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해. 야, 니나 잘 살아. 네 인생 걱정이나 해. 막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댓글로 막 달아놔요. 그러니까 제 삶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전혀 모르잖아요. 선생님들도 오늘 제 처음 봤잖아요. 제가 저런 일을 하는 거 모르잖아요. 근데 야, 밥 먹고 살기 힘들게 생겼구만은 뭘, 야, 그렇게 해서 먹고 사냐? 이렇게 이런 댓글들. 그래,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 딸이 24살이란 말이에요. 24살이고 아들이 중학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제가 저를 총각으로 보고 제가 자식에 대한 얘기를 막 하잖아요. 결혼이나 해보고 얘기해 임마 이렇게 댓글 남겨. 자식도 없는 것이 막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저한테 댓글을 이렇게 막 달아놔요. 그러면 이제 그런 분들도 있는데 100명은 그런 사람이 아니고 100에 1개 정도 그런 댓글이 달려요. 그러면 한 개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계속 마른 하늘 또는 맑은 하늘을 우리가 기대할 수 없어요, 선생님. 선생님 또한 사업을 하시다 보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럼 확률상 내가 80% 정도, 70% 정도 괜찮은 날이었다면 그건 좋은 날이에요. 매번 맑은 날이 있으면 사막이 되잖아요. 매번 비가 내리면 홍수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생각해서 8대2, 7대3 정도 긍정적인 손님이 왔고 아무 말 없는 그런 손님이 왔다면 감사한 거고, 진상이 한 3명 정도 왔다 치면은 아, 이것 또한 감사한 거구나. 이게 7대3이 바뀌어버리면 그때부터는 고통이에요. 그래서 오늘부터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해보세요. 가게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업하실 때마다 가게 오시는 분들 또는 종업원분들 퇴근하실 때 선생님은 마음속으로 아, 저 사람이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기를, 그냥 딱 들어가면서 마음속으로 그냥 건강하십시오. 저희 음식 먹고 건강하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종업원들이 퇴근할 때나 출근할 때 말은 안 한다. 말하면 더 좋지만 말하더라도 말 안 하더라도 마음속으로 오늘도 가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마음을 딱 심고 나면 종업원한테 선생님의 얼굴이 달라져요. 그 마음속으로만 해도. 그게 여러분 기운이에요. 내가 선생님한테, 이런 계시는 선생님한테 내가 뭔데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금방 느껴요. 하루 이틀은 속일 수 있겠지. 27년은 못 속여요. 제가 이 일을 한 지가 27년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과거를 보면 지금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미래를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지금을 보면 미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전생을 알고 싶나요? 지금이 전생이에요. 내생을 알고 싶나요? 여러분, 지금이 내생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이 다음 날에 연결되는 거예요. 다음 날에 연결되면 1년 뒤에 연결되고.
내 생에도 연결된다. 손님이라 생각하면 주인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잘해야 되잖아. 우리 집에 오는 손님한테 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식당에 오는 손님한테 잘해야 될 거예요. 손님 하나가 우리 키우는데, 소문 하나가 어떤 지라시보다 내가 나눠주는 것보다 더 좋은데, 그 손님한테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되겠니? 주인의식은 손님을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매 순간마다 내가 그런 마음을 내셔야 돼요. 내가 주인이구나. 주인이면 어떻게 되겠어? 난 지구의 주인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인이니까 캄보디아의 저수지 물 먹는 친구들에게 우물을 깨끗한 물을 먹이고 싶은 거예요. 주인이니까. 우리 집에 왔는데 수돗물 대강 줄 수는 없잖아요. 정수기에 물 다 끓여 차라도 한잔 하세요 라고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주인인 마음이에요. 돈 안 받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삶의 지구라는 나는 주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 지구에 오신 손님들에게 다 마음 내서 잘해줘야겠다 생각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원하는 삶을 다 살 수 있어요. 선생님이 큰 마음을 가지면 큰 복을 주고요. 요만한 종재기를 가지면 요만한 복을 줘요. 인간의 마음을 가지지 마요. 신의 마음을 가지고 우주의 마음으로 가지세요, 선생님.